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 분쇄기처럼 느껴지는 메인 퀘스트 8-12 시그룬의 시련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편하게 오토로 진행을 하시다 보면 8-12에서 막히게 되는데요. 기본적인 세팅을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을 하셨다면 제작, 주화, 사전 예약 주화에서 동반자와 아이템을 제작해서 사용해주시고 메인 퀘스트에서 얻은 고급 장비를 6강까지 안전 강화로 진행합니다. 요런 느낌. 그 이후 음식을 종류별로 퀵 슬롯에 올린 후 자동을 돌려주시면 준비 완료입니다. 보스전의 기본 마음가짐은 스킬을 피하자인데요. 내 스킬이 있을 때만 싸우고 그 외에는 계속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스킬을 피해줍니다. 도망가면서 하면 되나? 나이스, 넘어짐. 깨긴 깨겠다. 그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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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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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Potion 몇 번 먹고 하죠. 스킬 헛방이 많이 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걷기만 해도 스킬을 빼줄 수가 있습니다. 방어구를 강화했기 때문에 맞아도 생각보다는 아프지 않고 스킬을 몇 개라도 피하고 싸우면 늘 유리하기 때문에 포션 회복력을 믿으면서 장기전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은 발키리 콘텐츠로 인해 NPC와의 전투는 지속적으로 발생할 예정이기 때문에 Shift와 E를 활용해서 스킬에서 벗어난 연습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넘어졌어요? 오케이. Shift도 보니까 unbeatable 해서 뭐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회피랑 잘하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래도 깨져서. 야, 데미지 봐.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다 왔어, 다. 욕심 no no. 천천히. 잡았다. 넘어졌다. 잡지 않나, 이러면? 넘어짐. 에이, 스킬에 다 넘어짐이 있네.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스킬 돌리고. 깼다, 깼다, 깼다. 아, 힐이 막 그렇게 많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처음에 힐이 되게 압박이었는데 별거 없네? 넘어짐. 잡겠다. 저거 세던데. 잡았죠? 아, 됐다. 일단 오케이. 가벼운 벽이었네. 강화 정도 하니까 되긴 하네요. 그럼 다들 즐거운 레전드 오브 이미르 되시길 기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밀호랑이었습니다.